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해 촬영을 할 건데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게 안 먹으니까. 안 먹으니까 일단 한 마리씩 먹을 때까지 넣는 거야. 한 마리 죽인다.
잘 넣어봐.
오케이! 명중시켰어.
미럼이
명중시켰어. 명중시켰어.
각성. 자, 여기다 넣어.
미럼이
명중시켰어.
수아 또 안 한 사람.
저요, 저요.
미럼이 먹을 것 같은데? 미럼이 먹을 것 같아.
미럼 연합.
여기다 넣어, 여기다 넣어.
아, 여러분.
빌런 연합.
올라.
지네 죽는 거 아니에요?
지금 지네가 지금 지네 지금 지고 있어.
협동해가지고. 지네 협동해가지고 죽어야지.
지네 체면이 말이
지네 지금
애들 협동했어.
얘들아, 이거 열리지 않게 조심. 얘 나오려고 했어, 아까 전에.
지네 공격한다.
애들 협동하고 있어. 지네가 지겠다.
미럼이 지네를.
왜 이렇게 안 먹어? 먹는 거. 협동하고 있어.
미럼 무서워하나 봐.
소리가 너무 조용히 해봐.
지금 미럼.
그걸 영상을 영상 그만 촬영해.
다리 사이로 들어와.
영상 그만 촬영하세요.